안녕하세요. 현이의 취미생활 채널의 저는 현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이것입니다. 커비 프라모델 엔트리 그레이드 별의 커비입니다. 닌텐도의 횡스크롤 액션 게임 별의 커비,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죠? 저는 닌텐도 DS 시절에 한번 플레이를 해봤었는데요. 이게 커비가 공기를 이렇게 흡입해 몸을 부풀려서 공중에 뜨기도 하고, 이렇게 빨아들이기 능력으로 적을 삼키면 적의 능력을 카피도 하고, 또 별대포도 쏘는 그런 액션 게임이었었죠. 푸푸푸랜드의 음식을 모두 빼앗은 DDD 대왕 및 그 일당들과의 승부를 그린 초절정 귀요미 액션 게임 별의 커비. <laughs> 아직 이 게임 플레이 안 해보신 분들은 한 번쯤 플레이 보셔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재밌어요. 그럼 게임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기로 하고, 지금 보고 계신 게 커비 엔트리 그레이드 커비의 박스인데요. 옆에는 이렇게 나와 있고, 요런 박스 아트. 자, 그럼 언제나 그렇듯 매뉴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매뉴얼 조립 설명서 모습인데요. 이번 커비는 제가 이제까지 만들어본 entry grade 중에서 정말 가장 조립이 쉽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자, 이게 앞면의 모습이고요. 자, 다음은 매뉴얼 뒷면입니다. 파츠 수도 적고 조립도 엄청 쉽고 조립에서 오는 스트레스는 정말 1도 없는 그런 제품입니다. 자, 여기까지 매뉴얼의 모습이었고요. 자, 이번에는 러너 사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12개의 파츠로 이루어진 제품이고요. 볼에 붙일 실이 제공됩니다. 파츠 수가 적으면 디테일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이 제품 전혀 그렇지 않고요. 제품 진짜 훌륭하고요. 어느 부분에선 피규어보다 더 나은 부분도 있습니다. 자, 그럼 완성된 별의 커비, 엔트리 그레이드 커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완성된 커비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좀 이렇게 보여드려야 더 잘 보이려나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되게 귀엽죠? <laughs> 크기는 한 요 정도? 요 정도 크기 정도 되는 제품입니다. 아쉽게도 커비는 이렇게 가동되는 부분은 없지만 대신 완벽한 색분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 커비의 눈을 자세히 보시면 이게 테두리의 검정, 그리고 안에 흰색, 그리고 파란색, 요게 다 색분할이에요. 정말 훌륭하지 않습니까? <laughs> 그리고 볼, 그리고 이런 건 발 이런 거, 별, 여기 노란색의 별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다 색분할 돼 있고요. 색분할은 제법 훌륭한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제품이 어느 부분에선 피규어보다 더 나은 부분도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요렇게 커비의 파츠들을 다 떼어내고, 이 커비의 몸을 오픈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커비의 몸을 오픈시켜 보면 짜잔. 요렇게 별의 커비에 등장하는 이런 아이템들이 커비의 몸속에 담겨져 있어요. 아이템들을 자세히 살펴보면요. 여기 M자가 써있는 토마토, 이건 맥시멈 토마토죠. 이걸 먹으면 체력이 그냥 꽉 이렇게 모두 꽉 차게 돼 있는 이런 그런 것도 있고, 여기 체력 회복 아이템으로 사과도 있고, 여기 삼각김밥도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 파란색 캔디도 보이고, 여기 롤리팝 보이죠? 하얀색의 별 있는 요것은 이렇게 무적 상태로 만들어주는, 커비를 무적 상태로 만들어주는 그런 사탕이었죠. 요렇게 커비의 몸을 오픈해서 요런 아이템들을 보는 그런 재미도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런 부분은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럼 다시 요것을 조립을 해주고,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게 아이들도 쉽게 조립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각 파츠가 끼워지는 부분들을 이런, 이것도 역시 커비에 나오는 그 아이템들로 이렇게 음각 양각으로 이렇게 새겨 놓았더라고요. 여기를 보면은 이렇게 보물상자, 이렇게 보여야 더 잘 보이겠죠? 보물상자 이렇게 보이죠? 이게 발도 요 밑에 보면 보물상자 그림이 여기에 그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물상자가 그려 있죠? 그럼 이렇게 보물상자는 보물상자끼리 이렇게 끼우면 돼요. 오른쪽에는 이렇게 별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쪽 발파츠에도 속을 이렇게 잘 보여야 되는데, 별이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별은 별끼리 이렇게 끼워주면 돼요. 그리고 엉덩이에는 보면은 회복제, 여기 회복제 보이시죠? 드링크 같은 회복제가 그려져 있는데, 여기 별, 노란색 별 안쪽을 보면은 이 안쪽에도 회복제가 양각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그러면 요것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끼워주면 커비가 완성되는 거예요. 그리고 entry grade 만들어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이렇게 파츠를 떼어낸 부분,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손톱으로 이렇게 슥슥슥슥 문질러 주면은 별다른 도구가 칼이나 아트나이프 같은 것도 없어도 손으로 이렇게 손톱으로 이렇게 긁어주면 다 이렇게 대충 정리가 되죠. 게이트 자국이. 참 그런 점은 참 좋은 것 같아요. 파츠도 12개라 아이돌도 굉장히 쉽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수준입니다. 제품도 굉장히 훌륭하게 잘 나왔고요. 참고로 볼에 붙일 수 있는 이런 핑크색의 스티커가 제공이 되는데요. 이게 호일실이라 좀 번쩍번쩍 하거든요. 저는 이런 번들거림이 싫어갖고 이 스티커를 따로 붙이지는 않았습니다. 이게 얘는 핑크고 스티커는 핑크고 이 볼은 붉은색이긴 하지만 저는 이런 번들거리는 것보다 이런 그냥 차분한 그냥 빨간색이 더 좋은 것 같아서 그냥 이대로 놔두기로 했어요. 저는 이게 더 색깔도 차분해 보이고 더 좋은 게, 번들거리는 것보다는 이게 더 색깔이 차분해 보여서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하나 궁금한 점이 있는데, 요 노란색의 별 밑에는 여기 구멍이 있는데요. 이 구멍은 도대체 뭘까요? 액션 베이스에 끼워서 위로 이렇게 커비를 이렇게 둥 띄우라는 그런 건가? 액션 베이스에 끼워갖고 이렇게 커비를 위로 띄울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은데. 어쨌거나. <laughs> 어쨌거나 컬러도 너무 이쁘고, 커비도 너무 귀엽고, 조립도 완전 쉽고, 색분할도 훌륭하고, 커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꼭 만들어 보셨으면 합니다. 진짜 이 제품 정말 완전 강추예요. 진짜 괜찮은 제품이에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제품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